필수 요소 조건을 말씀드리면은 이제 성공의 열쇠는 열정이라고 생각을 하고 공부를 하는 목적이 저기에 있어야 되겠구나라는 것을 좀 많이 느꼈던 것 같습니다. 필수 요소 조건을 말씀드리면은 축구를 좋아해야겠죠. 그 부분은 당연한 것이기 때문에 뭐 배제를 한다면은 첫 번째는 아이들을 사랑하는 마음이 있어야지 축구 지도자가 될 수 있고, 그리고 두 번째는 아이들에게 축구를 설명할 때 언어 전달 능력이 좋아야 된다라는 점, 그리고 제일 마지막으로는 어쩌면 가장 중요할 수도 있는데 축구 지도자 라이선스를 꼭 획득하고 아이들에게 축구를 가르쳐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각 나라가 가지고 있는 그런 플레이 스타일이 어떤 것인지를 보고, 브라질 하면은 뭐 삼바 축구하면 화려한 드리블, 뭐 독일 축구하면은 신체 조건이 좋지만 또 팀워크, 그런 축구를 배우기 위해서 가는 것도 필요한 것 같습니다. 두 번째는 단순히 제가 지금 하고 있는 내용들을 일기 형태로 써내려 간다면 스스로가 좀 보람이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이제 블로그를 처음에는 운영을 했었고, 스페인으로 갔을 때는 페이스북 페이지도 운영을 해보고, 그리고 나서 최근에 유튜브 채널로 개설을 하게 됐거든요. 지금 세대에서는 워낙 많은 분들께서 유학을 가시고 워낙 많은 분들께서 축구 지도자 길로 가기 위해서 공부를 하고 계시기 때문에 나 자신이 갖출 수 있는 강점을 스스로 공부를 하는 내용들을 정리하는 그런 브랜딩도 필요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남미와 스페인을 다 아우르는 스페인어가 축구 용어로서는 더 많이 활용되고 있다고 알고 있어요. 정말 전문적으로 축구를 한번 배워보고 뭐 유학을 굳이 가지 않더라도 한국에서 축구 공부를 하고 싶다라면 한다면 스페인어 공부도 하나의 강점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아이들에게 설명을 하고 이해시킬 줄 알아야 되기 때문에 언어 전달 능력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희 고등학교, 중학교 은사님들께서 다양한 비유법을 설명을 해주시면서 축구를 이해를 시켜주셨거든요. 저 또한 뭐 예를 한 가지 들자면 아이들에게 이제 팔을 활용을 해야 된다. 수비수들이 나의 볼을 뺏기 위해서 접근해 올 때는 팔로서 먼저 저지를 하면서 발은 볼을 다뤄야 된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어, 너희들이 피씨 게임이나 스마트폰 게임을 할 때 당연히 내가 좋은 아이템을 가지고 있으면 아이템을 써야 내가 게임에서도 이길 수 있는데, 너희들은 두 팔이라는 좋은 아이템 보호막을 쓸 수 있는데 보호막을 쓰지 않고 게임을 한다면 당연히 경합을 시도하는 수비수한테 볼을 뺏길 수밖에 없지 않느냐라는 형태로 비유를 하면서 설명을 하려고 합니다. 전문적인 축구 선수 생활을 하지 않으신 분들은 한국에서는 에이에프씨 디 라이선스부터 획득을 하고 차근차근 올라가야 된다라고 알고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도 축구 선수를 마치고 난 다음에 군대를 전역하고 나서 대한축구협회의 에이에프씨 C 라이선스를 획득한 다음에 이제 스페인으로 가서 유에파 B 라이선스를 획득을 했었거든요. 스페인으로 가게 된 이유도 단순히 스페인 축구가 좋았기 때문에 가게 됐고, 저는 스페인이 그런 그렇게 top level로 올라가기 전부터 스페인 축구에 좀 매료가 되어서 군대에 있을 때 이제 스페인어를 공부를 하고 전역하자마자 대한축구협회 라이선스를 딴 뒤에 바로 갔었거든요. 그래서 자기가 배우고자 하는 축구 스타일을 먼저 좀 알고 가는 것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유학을 준비하신다면 이런 부분들을 좀 참고해서 준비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스페인에서 대학교를 졸업을 하고 싶었지만은 대학교 입학을 하지 못하고 바로 유에파 라이센스를 따고 거기서 지도자 생활을 했었거든요. 스페인으로 떠났던 이천십 년으로 돌아간다면 한국에서 학사를 졸업한 뒤에 학사 졸업 후에 그 나라에 가서 석사 과정을 준비하면 좋지 않을까. 그러면 조금 더 전문성을 갖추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가장 중요한 건 진실성이 제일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것도 진정성으로도 표현할 수 있겠는데, 뭐 유튜브 채널도 축구를 공부하다라는 멘트를 먼저 넣었던 이유도 아이들을 가르치다 보니까는 전술적인 감각을 찾기 위해서 유튜브 채널에 축구 전술 분석 내용들을 업로드를 하고 있지만 저 스스로에 대한 공부가 훨씬 더 많이 됩니다. 누군가를 가르칠 수 있다라는 것은 그것은 온전히 자기 것이기 때문에 가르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내가 보고 배우고 느끼고 경험한 것들을 누군가한테 전달할 수 있고 이해시킬 수 있을 때 그것이 진정 제 것이라고 생각이 되는데, 공부를 하는 목적이 저기에 있어야 되겠구나라는 것을 좀 많이 느꼈던 것 같습니다. 이제 성공의 열쇠는 이제 열정이라고 생각을 하고, 그리고 그 성공을 완성시키기 위해서는 내가 가지고 있는 것을 나눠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이런 좌우명 때문에 에스엔에스 블로그를 하게 됐고, 그런 나눔 때문에 많은 분들을 알게 돼서 지금 책을 집필을 하고 서울 이랜드 에프씨를 거쳐서 지금의 부산 아이파크에서 일을 할 수 있는 계기가 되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